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여러분의 학습과 업무 환경을 한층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선명한 화질과 얇은 테두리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특히 모니터 기둥이 얇고 받침대가 둥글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내장 스피커는 음질이 우수하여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A/S 걱정 없이 대기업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이 제품은 그 기대를 충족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심플하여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